이거 누구야?
짧은 육아휴직을 끝내고 저는 학교로 다시 복직하였습니다. 새로운 학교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여름방학을 맞이하여 네이트는 어머님과 함께 한 달간 미국 여행을 떠났습니다. 네이트는 그리운 가족을 만나고 친구도 만나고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네이트의 표정은 갈수록 슬퍼집니다. 저와 로건이가 그리워 영상통화 때마다 눈물 짓는 네이트입니다. 네이트는 한국이 그리워 미국에서 한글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갸를 엄청 많이 연습한 네이트. 제가 평생 적은 갸보다 네이트가 적은 갸가 더 많을 것 같습니다. 저는 로건, 할머니, 이모와 함께 호캉스를 떠났습니다. 한 달 동안 네이트 없이 로건이를 돌보게 되었는데 저를 위한 마지막 휴식입니다.
로건이 쭈쭈가 뜨거워요. 쭈쭈 잠깐 식히고 있어요.
로건이는 분유를 먹고 일찍 잠에 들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기다리던 조식 시간이지만 로건이가 있어 편하게 먹을 수가 없습니다. 혼자서도 잘 앉을 수 있습니다.
봐봐. 아이고, 잠이 와요?
아빠가 없는 동안 로건이의 아랫니가 한 개 났습니다.
로건아, 이거는 이러고 노는 거야. 입에 넣는 거 아니야. 이봐, 봐, 이봐. 몽키가 지나갑니다. 로건 요렇게 노는 거야.
로건이는 하얀 막대기를 입에 넣고 싶어 합니다.
아, 네 눈물 맛이 어떻노? 짜지?
퇴근한 엄마를 반기는 로건.
<laughs> 엄마야? 잘 있었죠?
장난감을 손바닥으로 치는 모습을 그대로 따라한 로건.
들어가 봐야지. 로건이 있나요? 로건이 없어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거 누구야? 로건이에요?
좋아하는 장난감을 오랫동안 가지고 놉니다.
엄청 마음에 들지, 소리 나는 게. 아이고, 마저 흔들어야 돼요. 아이고, 오늘 아직 5,000번밖에 안 흔들었어요. 아직 2,000번이 남았어요. 하루 종일 흔들고 있어요.
로건이는 하루 2번 낮잠을 잡니다. 개구리 연못 장난감을 직접 조작할 수 있습니다. 보라색 버튼을 누르면 공이 움직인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한 손에 쥐고 있던 분홍색 공을 다른 손으로 옮겨 잡을 수 있습니다. 빨대컵에 있는 물을 혼자서 마신 날입니다.
아이고, 처음으로 물을 마셨어, 빨대로.
스스로 붙잡고 살 수 있습니다.
로건아, 로건이 어디 가요? 엄마?
아빠 없이 로건이는 잘 놀고 있습니다.
엄마?